엥? 미쳤다. 어제 식단을 하긴 했는데 이 정도로 빠져있을 줄 몰랐네. 어제 먹다 남은 이거 하나 먹으려고요. 이거 먹고 이따 점심 먹을 거예요. 소금.
스스로 정리해 보셨으면 피지컷으로 올려 과제로 제출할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열심히 진행을 하셔서 포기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점심으로 이거 계란국 저번에 끓여둔 거랑 닭가슴살이랑 양배추고요. 밥이랑 치즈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거는 김치예요. 놀랍게도 식단 맞습니다. 6시거든요? 지금 6시인데 이거 먹고 좀 이따가 저녁에 헬스 가려고요. 일단 저녁 시간에 가면은 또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아서. 네, 여보세요? 아, 네네. 아, 그래요? 아, 네. 네, 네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PT 끝나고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아니, 날이 따뜻해져가지고 맨날 이러고 다니는데 진짜 개추워요.
이거 연어김밥이에요. 연어김밥.
먹어볼게 내가.
다들 시럽 같은 거 막 그런 거 다 안 넣는 거야. 진하게 안 넣는 거야.
지금 수원으로 놀러 왔는데 언니들 다 화장실 가가지고 날씨 짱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맨날 이렇게 하라.
아, 너무 싫어. 우와, 진짜 맛있겠다.
와, 지금 밤 11시인데 까먹고 위고비 안 맞을 뻔했어요. 맞아야겠다. 아, 그래도 자야겠어요. 피곤해. 오늘 점심으로 닭가슴살이랑 양배추랑 그리고 밥이랑 계란국. 아, 진짜 배고파. 오늘 저녁으로 또 똑같은 메뉴 먹을 거예요. 오늘 점심에도 이렇게 똑같이 먹을게요. 아, 배고파 죽겠어요.
드렸습니다. 이 점 시청자 여러분께 사과 말씀드립니다.
아, 뒤지게 자다가 지금 저녁 먹으려고요. 5시 41분이거든요? 지금 밥 먹고 한두 시간 있다가 헬스 갔다 오려고요.
지금 운동 다 했어요.
이거 아침? 점심 겸으로 먹을 거예요. 그 짜파게티 끓여왔어요. 계란이랑 이거 짜게치랑 먹으려고. 그리고 닭가슴살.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어. 이번엔 닭가슴살을 이거 사봤어요. 크리스피 닭가슴살. 근데 이게 에어프라이어에 해야 바삭하다고 하는데 저 에어프라이기 저는 없어가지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돌렸어요. 전자레인지 저번에 제 주방에 놓을 데가 없어서 그냥 무료 나눔해서 처분했고요. 지금 저녁밥 먹을 거예요. 닭가슴살이랑 김치랑 먹을게요. 아, 고되다 고돼. 와, 진짜 맛있다. 이게 한 번에 좀 비쌌거든요. 2,500원인가? 지금 9시 45분이거든요. 아침밥으로 먹을 거예요. 닭가슴살이랑 계란국이랑. 아, 배고파. 왜 이렇게 배고프지? 그리고 김치.
이거 먹고 헬스 갔다 올 거예요. 아, 헬스 가기 싫다. 와, 이거 진짜 치킨 먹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아주머니는 좀 몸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었어. 암 환자분도 그러고 하고.
아, 에그타르트.
아들이 막 인물도 좋고 키도 크다고 막 이러면서 막 얘기했어. 난 칭찬했어.
아, 저번에 시력 안 좋으신 거 아니야?
뭘 안 좋아하지 마. 커피를 그렇게 많이 마셔?
아, 조금이요. 야, 이거는 진짜 카페 너무 하나에 얼마 안 들어있어.
저녁인데 커피를 마신다고?
그러게. 그래도 먹고 싶어. 원래는 이 시간대 잘 안 먹긴 하는데 시간대 먹는 때는 그때밖에 없었어. 금요일에 회사 다닐 때니까 금요일에 헬스장 갈 때. 그때 마시면 진짜 기분 째져.
왜?
왜냐면은 월화수목은 커피 마시면 밤에 잠을 못 자잖아. 그래서 아, 먹고 싶은데도 못 먹었단 말이야. 뭔가 마시면서 운동하고 싶은데 그 금기사항을 금요일만 깰 수 있는 거야.
커피 안 마시면 되잖아.
이거 마시면서 운동하고 싶어.
커피 맛있어?
커피?
응.
커피 맛있지? 근데 처음에는 나도 몰랐거든? 아, 이게 맥주 같은 거야. 맥주도 처음에 이거 왜 마시니 이러잖아. 근데
난 맥주 아직도 난 치킨에 콜라가 제일 맛있는데.
뭐 아직 인생에 쓴맛을 몰라서. 아, 그건 아니지만. 아, 난 맥주 진짜, 난 진짜 맥주 너무 맛있는데.
응, 통풍 걸려 그런다.
<laughs> 마시질 않는데 뭔 통풍을 걸려.
그냥 소금빵은 충분하게. 맞나? 건포도 들어있는 거야?
이거?
응.
아니야, 무화과야.
아, 나 이거 못 먹어. 나 이거 건포도 못 먹어.
무화과라니까? 무화과.
아, 나 이런 거 못 먹어, 나는.
개소리야.
난 건포도 못 먹어.
건포도가 아니라 무화과라, 무화과. 아, 내가 먹어볼게.
아니.
무화과야, 무화과.
아, 나 못 먹어, 이거.
건포도인가? 아니, 무화과.
건포도 맞잖아. 아니, 나 이런 거 못 먹는다니까?
무화과라니까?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아니, 이거 못 먹어.
아, 진짜. 개소리 하지 마.
아니, 나 못 먹어. 못 먹는다고.
아, 뭐, 무화과야, 무화과. 너 무화과 몰라?
베리류야, 그래서 아무튼.
무화과.
건포도 못 먹어. 아, 먹는 즉시 그 뇌 반응이 와. 뱉어라.
이거 시켰어요. 김치찜.
아, 그리고 삼촌이랑 전화를 하다가 아 진짜 괜찮은 남자애가 소개해준다고. 그래서 아 근데 나이가 많다는 거야.
몇 살인데?
35인가? 그래서 아 에반데? 이랬는데 아 그러면 키는 몇인데? 그러니까 키가 작대. 아 그럼 얼굴 잘생겼어? 그러니까 아 얼굴 못생겼대.
뭐가 괜찮은 거야?
아 그러면 혹시 운동해? 운동 안 한대. 아 그럼 혹시 담배 펴? 담배 핀대.
뭐가 괜찮은 거야?
<laughs> 그냥 성격이 좋대.
아, 나 그거 깨달았다. 말왕이랑 그 토크쇼 있잖아. 아까 그 네가 봤던 거.
응.
거기서 남자들 남자는 자기 친구를 소개시킬 때 이렇게 소개해준대. 그러니까 좋은 게 있어도 그중에 가장 좋은 걸 말하는 거야. 만약에 돈 많고 잘생겼어도 일단 돈이 더 많아. 그러면 얘 돈 많아 이렇게 말한대. 내세울 게 하나 있으면 그걸 말한대. 그래서 삼촌도 그런 거 아닐까?
아.
성격 좋으니까. <laughs> 그래서 거기서 얘 달리기 빨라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얘 달리기 빨라. 막 이러면서 얘 아무도 못 잡아. <laughs> 이렇게 말해.
아침으로 이거 먹을 거예요. 요즘에 아침에 자꾸 배고파서 아침을 먹게 되네. 이렇게 아침까지 먹어줬고요. 그리고 제가 사는 동네라고 해야 되나? 그런 데서 축제를 해가지고 거기에 친구들이랑 가서 음식을 이것저것 많이 먹었거든요. 먼저 수제버거랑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회오리 감자도 먹었고요. GDI볼이랑 과자도 먹었고요. 그리고 대창전골이랑 무슨 교자 같은 것도 먹고 야끼소바도 시켜서 먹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다음날 몸무게가 좀 쪄있었어요. 다음 주는 더 열심히 할게요. 그럼 안녕.